이십 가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교회가 무너지고 성도들이 어렵냐? 지금 이 자유주의, 어, 이 신학이 나타나가지고 자꾸 복음을 없앱니다. 어, 자유주의란 말은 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 안 해요. 하나님의 절대주권을 인정 안 합니다. 쉬운 말로 말하면 인생의 근본 문제 세 가지가 뭐죠? 사탄, 원죄, 하나님 떠난 문제 아닙니까? 그것을 이야기처럼 신호로 생각해요. 또 무교회 주의자들, 무교회 주의자들, 이런 사람들이 나타나가지고 교회의 중요성을 자꾸 모르게 만들어요. 하나님은 어디나 계시는데 꼭 교회에 가야만 되냐. 그래서 이제 유럽 같은 경우 칼 발트르, 밀 브리너 같은 사람, 이 자유주의 신학자들이 이걸 가지고 어, 신학교에서 이걸 강의해요. 그러니까 사탄이 이 신학자들 속에 들어가서 이 신학을 틀리게 가르치는 거예요. 그리고 무교회주의자들이 나타나가지고 교회의 중요성을 놓치게 만들어요. 그래서 결국은 이 영적 싸움, 여기서 실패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 종교가 모든 이 문화처럼, 이게 오늘날 교회의 문제고 세계 문제입니다. 이것 때문에 유럽교회 문 닫거나 모슬렘에 팔려가고 술쪽으로 팔려가고 미국 교회 지금 부도나고 그러잖아요. 자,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 이십 절. 하나님은 모든 민족이 복음 듣기를 원하셔요. 그리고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이십 절. 병든 세상을 치유하기를 원하십니다. 복음으로. 그리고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 십팔 절. 무너진 후대 살려야 됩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우리를 통해서 이 사실을 땅 끝까지 증거하기를 원하셔요. 자, 그러면 하나님의 소원이 뭐겠습니까? 하나님의 소원은 디모데 어, 전서 이 장 사 절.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셔요. 하나님은 다른 걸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의 지혜로 하나님을 알 수 없으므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하나님 믿기를 원하신다. 이 말이에요. 모든 사람이 구원받으며 모든 사람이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노라 그랬죠. 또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 성경 쓴 목적이 뭡니다. 예수께서 하나님 아들 그리스도심을 믿고 구원받도록.
아멘.
디모데전서 일 장 십팔 절 뭡니까? 십자가의 도가 멸망받을 사람에게는 미련하게 보이지만 구원 얻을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니라.
아멘.
그래서 일 장 이십일 절 이십사 절 세상의 자기의 지혜로 하나님을 알 수 없으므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하나님 알기를 원한다 했어요. 모든 사람이 구원받는데 그래서 이 전도가 중요한 겁니다. 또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뭐죠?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받으리라. 하나님의 소원은 딱 하나입니다. 구원받기를 원하셔요. 그래서 전도자들이 중요한 겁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전도 방법, 가장 첫 번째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 대중을 살려야 되기 때문에 소수를 부른 겁니다. 예수님 열두 제자 칠십 명 세웠죠. 많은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소수를 부른 거예요. 소수를. 또 마가복음 삼 장 십삼 절 십오 절 원한 자를 불러서 함께 있게 하시고 전도도 하며 귀신 쫓는 권세도 있게 하려 하심이라. 많은 사람을 살려야 되기 때문에 소수를 부르셨어요. 우리를.
아멘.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마가복음 십삼 장, 삼 장 십삼 절 십오 절입니다. 이게 바리새인을 가르쳤지만 예수님 게 아닙니다. 소수를 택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셨어요. 이게 동거입니다. 여기는 선택, 여기는 동거. 기가 막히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동거하면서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일 절 직접 보였어요. 그래서 기도하는 것, 또 전도하는 것, 치유하는 것, 귀신 쫓는 것을 직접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확실한 방법은 보여줘야 돼요. 모범.
제가 상기대 옛날에 전도를 하는데 그 기공학 학과장 그 서만철 교수가 영접운동을 계속해요. 뭔가 봤더니 대학 입학하자마자 그 유비에프 이제 성경 공부하는 팀을 갔는데 동아리 딱 갔는데 선배가 따라오라더라. 그 나가가지고 이제 점심 때니까 이제 얘들이 이제 잔디밭에 군대원 이렇게 흩어져 있을 거 아닙니까? 한 학생을 딱 찾아가더니 정확한 복음을 주고 딱 영접을 시키더래요. 근데 자기가 그걸 봤기 때문에 교수하면서도 계속 영접운동이 일어나. 봐야 돼요. 중요합니다. 선택, 동거, 모범. 그러면 네 번째 가르친 것이 순종입니다. 아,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순종. 예수님께서도 죽는 자리까지 나가서 순종했잖아요. 그리고 다섯 번째가 위임. 마태복음 십 장 일 절 사십이 절. 그대로 본대로 또 하는 거죠. 여섯 번째 전략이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여기 이제 분여라고 그러는데 믿는 사람 모두에게 성령으로 함께. 그러니까 이 당시에는 예수님 만나려면 이 예루살렘에 갈릴리 가야 돼요. 근데 지금은 갈 필요 없어요. 예수님이 모든 사람과 성령으로 동시에 함께 분여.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은 전도 내보내고 나서 반드시 점검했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 점검. 그래서 예수님이 칠십 인 딱 전도 내보냈는데 갔다 와서 보고잖아요. 예수님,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합디다. 그런 예수님 뭐라고 합니까? 귀신이 너에게 항복한 것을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문에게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그러죠. 반드시 점검해서 점검. 우리가 캠프 갔다 오면 포럼하면서 그 점검하는 겁니다. 여덟 번째는 재생산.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 이십 절. 또 어, 계속 제자 시가 되어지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소원은 영혼 구원인데 이런 방법을 쓰셨어요. 대중을 살리기 위해서 소수를 선택했어요. 그러니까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하여 불렀다.
아멘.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그냥 누구 말 듣고 예수 믿은 것처럼 보이지만 아닙니다. 창세전에 이미 예정하사 선택한 겁니다.
아멘.
그 다음에 동거, 모범, 순종, 위임, 분여, 점검, 재생산. 요게 예수님이 전도한 방법입니다.
세 번째, 초대교회 방법. 초대교회. 이게 우리가 이제 하고 있는 다락방 성경적 전도 방법인데, 다섯 가지 기초. 이걸 이제 잘 알아야 되겠죠. 첫째는 뭡니까? 개인을 살리는 다락방. 요건 개인입니다. 개인. 그 개인이 살면 그 사람의 산업, 가정, 업 현장 다 살게 돼 있어요. 가장 첫 번째 개인입니다. 지금 붕어빵에 붕어가 없는 것처럼 다락방에 다락방이 없어져 버렸어요. 이거 해야 돼요. 영접도 계속 해야 됩니다. 두 번째, 팀 사역. 내가 영적 힘 얻고 있으면 만나는 사람을 답을 주면서 치유하고 제자를 찾게 돼 있어요. 이건 만남입니다. 만남. 그 다음에 미션홈. 만났으면 이 사람은 삶을 도와줘야 되겠죠. 그래서 말씀과 기도와 전도 삼오늘 되도록 이 삶을 도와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전문사역. 전문사역은 그 사람의 기능과 업이 하나님 축복받도록. 그 다음에 지교회. 지역의 문화입니다. 문화 바꾸는 거. 그럼 여러분이 지금 구원받았으면 이 다섯 분야에서 응답을 받고 있어야 정상적입니다. 계속 복음으로 여러분 자신이 힘을 얻어야 돼요. 집중. 그러면 만난 사람에게 답을 주고 치유하고 그 속에 제자를 찾게 되는 겁니다. 제자 찾으면 그 사람이 사문을 속에서 인도받도록 도와줘야 돼요. 그리고 그 사람의 기능과 업이 축복을 받고 쓰임받도록. 그래 오늘 그 나왔잖아요. 그분은 그 유통업을 하시는데 유통업을 하면서 거기서 이제 제자를 찾고 세우고 또 시간 되면 팀 가지고 현장 들어가잖아요. 똑같은 겁니다, 원리가. 오기초. 오기초를 확립하기 위해서 다섯 가지 훈련이 있죠. 우리, 우리 팀에. 첫째 뭐죠? 일 차 합숙, 팀 합숙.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미션홈, 전문 합숙, 전도 합숙. 그래서 작년에 우리가 이박 삼일 한 개씩 일 차 합숙훈련입니다. 합숙훈련. 요 부분을 지금 한 거예요, 지금. 그래서 시월 달에 한 것은 이제 팀 합숙훈련 한 겁니다. 여기.
그래서 다락방이라는 것은 내 개인이 응답받는 거예요. 팀 합숙은 사람 많았을 때 답을 주는 거, 사회생활입니다. 사회생활. 그리고 미션홈은 삶을 회복하도록 도와주는 거. 전문사역은 그 사람 업에 하나님의 축복받도록 같은 전문인 살리는 겁니다. 그리고 지-, 지교에는 지역의 문화 바꾸는 거. 그래서 이걸 하기 위해서 훈련을 만들었는데 합숙, 팀 합숙, 어, 미션홈, 전문 합숙, 전도 합숙. 그리고 이걸 하도록 다섯 가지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전도학교, 어, 지금 집중으로 바뀌었는데 신학원, 훈련원, 우리 알티에스 신학교, 미국에 있는 이제 대학원 알유. 그러니까 다섯 기초를 확립하기 위해서, 어, 다섯 훈련 시스템이 있죠. 다섯 훈련을 시켜야 되는데 훈련을 시키기 위해서 다섯 이 조직이, 조직이 만들어진 겁니다. 이게 흐름을 깨달아야 돼요. 그럼 네 번째, 왜 이렇게 해야 되냐? 누가 말해도 다섯 미래 옵니다. 누가 말해도. 이것을 미리서 예방해야 되니까. 첫째는 뭡니까? 앞으로 렘넌트 다 무너진 시대입니다. 막아야 돼요. 두 번째로는 치유사역입니다. 앞으로는 다 정신옵니다. 다 병들게 돼 있어요. 그걸 막아야 돼요. 그리고 문화가 흑암 문화, 타락 문화, 네필 문화 이쪽으로 다 갑니다. 살려야 돼. 이건 누가 말해도 이 시대 오는, 오는 거니까. 세 번째 산업 살려야 돼. 경제가 다 흑암 쪽으로 흐르잖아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엘리트 살려야 돼. 엘리트. 엘리트가 성공한 것처럼 보이지만 엘리트 병이 있어요. 영적 문제 심각해집니다. 엘리트들이 다 지금 무너지잖아요. 자살하고 중독에 빠지고 타락에 빠지고 다 무너져요. 아무리 거부해도 요 미래 다섯 시대 오게 됩니다. 이걸 막기 위해서 다섯 조직을 만들어서 이 훈련하는 거죠. 조직의 방법 알았죠? 결론. 어, 알유티씨 시대인데 제일 알유티씨. 이걸 뭘 말하는 생각했어요? 이건 이제 모으는 운동입니다. 모으는 운동. 훈련시켜야 되니까. 모으는 운동.
성경에 보면은 뭐 광야운동, 도단성 운동, 그 다음에 미스바 운동, 참 이거야죠. 일단은 이걸 알기 위해서 모아서 지금 훈련시켜야 돼요. 그러면 제이 알유티씨 뭡니까? 훈련시켰으면 이 사람들이 현장을 파고들어서 현장 살려야 돼요. 현장. 이게 제이 알유티씨. 제삼 알유티씨는 어, 이제 치유와 이 서밋이라겠죠. 작년 방향이죠. 현장 살려야 돼. 심각합니다. 그리고 이 서밋, 쉽말로 말하면 다민족, 또 탈북자, 난민, 어, 그 다음에 여러 그 형태 지금 많이 복, 이게 다 살려야 돼요. 지난번에 그 우리 성도 이야기 했잖아요. 탈북하다가 중국에서 동생이 잡혀가지고 지금 북한 강제 수용소에서 십 년 동안 지금 고생하는 거예요. 이걸 모르면 그게 상처됩니다. 하나님 원망스러운 거예요. 그 동생을 왜 보호해주지 않고 그렇게 고생시키냐? 우리나라 탈북자 이만 명입니다. 그 중에 많은 사람들이 강제 수용돼가지고 북한 그 수용소에서 고생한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 사람은 문제가 본인 문제만 해당되는 게 아닙니다. 탈북자 가운데 그런 문제를 가진 사람이 너무나 많아요. 그 사람을 살려야 되는 거예요. 이게 치유, 치유 서밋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 중에서 제자를 찾아가지고 살려야 돼요. 그 사람 탈북자가 아닙니다. 북한 선교사입니다. 분명한 미션 줘야 돼요. 치유. 제사 알투씨 뭡니까? 지금 전 세계 삼 단체 뉴에이지 프리메이슨 유대인들 때문에 갈수록 전 세계는 심각해집니다. 후유증 치유해야 돼요. 그리고 제오 알유티씨는 뭡니까? 언제든지 시대 흐름 보세요. 복음이 일어나면 살았다가 복음이 좀 확산되면 또 복음 놓쳐버려요. 그래서 노예로 속국으로 포로 끌려가잖아요. 그러면 복음 가진 소수가 또 일어나서 또 회복이 돼. 그 기간 동안 계속 고통받아요. 그래서 복음이 없어지는 것을 막는 운동.
지속하는 운동 이걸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알류가 지금 여기는 뭐냐면 모세 때 복음이 회복됐다가 모세 이후에 복음이 또 없어져 버리잖아요. 사무엘 때 회복됐다가 그 이후에 또 없어져 버려요. 다윗 때 복음 회복됐다가 후에 또 없어져 버려요. 그걸 막는 운동입니다. 그래서 전 세계에서 현장에 있던 전도 자료, 이걸 논문으로 만들어가지고 복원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 재림 오실 때까지 오고 오는 세대에 이 성경적 전도 방법 절대로 없어지지 않고 계속 지속되도록. 이걸 놓쳐버리면 우리 후대가 또 노예로 포로서 또 끌려가야 돼요. 그걸 막는 운동이 제오 알유티씨 운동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뭐가 중요하냐? 가장 중요한 것이 개인 다락방입니다. 이걸 하게 되면 이 열아홉 가지는 따라오게 돼 있어요. 근데 가장 중, 이게 안 돼, 지금. 개인 다락방이 아니에요, 개인 다락방. 아무리 바빠도 하루에 한 번 강단 말씀을 읽고 듣고 하나님 바라보면서 내가 힘 얻는 시간이 있어야 돼요. 나머지는 끝입니다. 근데 그게 지금 안 되기 때문에 문제는 거예요. 우리가 누굽니까? 신분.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되시고 우리 함께 계시잖아요. 신분. 두 번째 우리 권세. 우리의 배경. 이것이면 충분해요. 우리는 누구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권세가 뭐지요? 사단을 결박할 수 있는 권세. 저주를 무너뜨릴 권세. 보좌의 능, 보좌의 권세. 하늘 배경이 뭡니까? 주의 천사를 움직이는 권세. 이 권세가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그 중직자 대학원, 중대원. 하여튼 중직자는 말 필요도 없고 앞으로 예배 중직자 렘넌트도 다 참여 드려야 돼요. 그, 그 신입생은 육만 원이고 또 청강생은 삼만 원 아닙니까? 그 돈 아까워 생각하지 말고 시간 아까워 생각하지 말고 들어가서 계속 메시지 들어야 돼요. 그 메시지가 자꾸 각인되고 뿌리는 체질돼야 돼요. 또 하나는 뭐죠? 유월 달에는 집중신학, 집중전도 신학원. 우리는 영적 싸움입니다. 선수가 아무리 체력이 뛰어나고 실력이 좋아도 훈련 안 하면 시합 못 나갑니다. 군인이 훈련 안 하면 전쟁터에 나가면 죽는 거예요. 우리 영적 싸움이기 때문에 이 속에서 정말 말씀과 기도와 전도가 딱 훈련돼야 돼요. 그러면 어느 곳에 가든지 살아남고 승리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적 전도 전략, 잘하셔야 돼요. 성경에만 기록되어 있고 이천 년 동안 교회사에서 사라졌던 성경 전략, 우리가 지금 찾아낸 거예요. 지금. 이걸 가지고 우리는 전 세계 살려야 돼요. 시대의 재앙을 막아야 되고 아무도 해결할 수 없는 영적 문제 막아야 돼요. 지금 초등학교 교사들 명퇴 신청 받았는데 육천이백 명이 등록했어요. 못하겠다는 거예요. 지금. 애들이 그만큼 지금 악해졌어요. 지금 아이들은 그 인간이 아닙니다. 아셔야 돼요. 지금 게임에 길들여져 가지고 완전히 흑암 문화에 길들여져 있어요. 길들여져 있어요. 복음으로 살려야 돼요. 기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경에만 기록되어 있고 이천 년 동안 교회사 역사 속에서 사라졌던 성경적인 전도 방법 스무 가지, 이걸 찾게 하셔서 이 시대 재앙 막고 영적 해결할 축복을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개인 다락방을 통해서 열아홉 가지 응답이 따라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집중신학원 중직자 대학원을 통해서 복음이 각인되고 뿌리내리고 체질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시대에 재앙 막고 영적 문제 해결할 증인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 때문에 우리 성도들 산업에 빛의 경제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사십팔 장 같이 부르시면서 헌금하시겠습니다.